안녕하십니까. One-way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One-way는 한쪽 방향으로 물이 흐르도록 만들어주는 밸브를 말합니다. One-way의 종류는 과수압 밸브와 지금 보이는 것처럼 과수압 밸브와 어, 과, 과수압 밸브와 역류 방지 밸브, 그 다음에 감압 밸브 어, 등이 있습니다. 과수압 밸브는 펌프가 아, 이 펌프가 아, 가동할 때 펌프의 압력이 적정치보다 높을 때 예, 밸브가 밸브를 열어서 과수압 밸브를 열어서 어, 드레인으로 이렇게 드레인으로 배출하는 배출하는 작용을 합니다. 자, 역류 방지 밸브는 급수가 이렇게 급수가 되어서 어, 펌프가 작동을 하지 않을 때 반대로 역류하지 않게 물이 밖으로 다시 펌프 쪽으로 나오지 않게 예, 해주는 어, 밸브를 체크 밸브라 합니다. 감압 밸브, 감압 밸브는 높은 압력을 낮은 압력으로 어, 낮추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이것을 one-way라고 합니다. 제빙기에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예, 입수 쪽과 출수 쪽 요거 요렇게 생긴 것을 어, one-way라고 합니다. 보통 커피 머신에서는 어, two-way라고 부르지만 제빙기에서는 one-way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입수 쪽, 입수가 한 개고 출수 쪽이 두 개 나와 있는 것을 보통 커피 머신에서는 three-way라고 부르는데 여기서는 제빙기에서는 two-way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One-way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